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시카고 화이트삭스를 물리치고 또다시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휴스턴은 화이트삭스와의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일 점만 내준 투수들과 코레아, 브레그먼, 알투베 등 주축 타자들이 팔 타점을 합작하며 십 대 일로 대승했습니다. 이로써 삼 승 일 패를 기록, 템파베이를 꺾고 올라온 돌풍의 보스턴과 월드시리즈 진출을 다투게 됐습니다. 이천십칠 년 월드시리즈에서 사인 훔치기로 우승한 휴스턴, 당시 주역이었던 알렉스 코라가 이끄는 보스턴, 야구 팬들 사이에서 치터들의 대결로 조롱받고 있는데요. 이 시리즈에 대해 적절한 이름은 치터스 시리즈일 것 같습니다. 휴스턴은 이로써 무려 오 년 연속으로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이는 역대 세 번째 기록인데요. 최초는 천구백칠십일 년에서 천구백칠십오 년까지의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였고, 두 번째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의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로 무려 팔 회 연속이었습니다. 야구 팬들에게 밉상으로 찍힌 휴스턴이지만 실력은 인정해야 할 것 같네요. 삼 차전과 사 차전이 열린 화이트삭스 홈구장 개런티드 레이트 필드에는 관중들의 야유가 쏟아졌습니다. 모든 관중들이 치터, 치터라고 연호한 것이죠. 이런 밉상인데도 이기고 올라갔으니 열 좀 받을 것 같습니다. 휴스턴의 유격수인 카를로스 코레아는 이런 부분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는데요. 팀 내엔 긍정적 에너지로 가득하며 서로가 서로를 받쳐주고 끌어준다고 말했습니다. 마냥 좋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선발인 랜스 맥컬러스 주니어가 사 회만 투구하고 교체된 것인데요. 사 회가 시작될 때부터 팔이 뻐근했다고 합니다. 더스티 베이커 감독도 어쩔 수 없었죠. 오른팔 부상으로 밝혀지며 챔피언십 시리즈에 나갈 수 있을지도 불투명해졌습니다. 이번 포스트 시즌 두 경기에서 영 점 팔사를 기록했는데요. 맥컬러스가 빠지면 휴스턴에게는 큰 타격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트삭스는 이번 시리즈에서 투타 모두 완벽하게 밀렸습니다. 삼 점 오칠의 선발 이알에이는 리그 일 위였는데 시리즈에서는 무려 십 점 이이였죠. 타자도 문제였습니다. 우타자들의 우투수 상대 기록이 이 할 구 푼 오리였는데 이게 다 단타였다는 것. 실력 앞에서는 어쩔 수 없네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밀워키 브루어스를 물리치며 챔피언십 시리즈에 진출했습니다. 애틀랜타는 밀워키와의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팔 회 말에 터져나온 프레디 프리먼의 결승 홈런으로 오 대 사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삼 승 일 패를 기록, 샌프란시스코와 엘에이 다저스 시리즈 승자와 맞붙게 됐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가 밀워키 우세를 예측했는데 이번 포스트 시즌 유일한 팔십 승대 팀이 돌풍을 일으키네요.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당연히 팔 회 프리먼의 결승 홈런이었습니다. 브레이브스 역사에서 팔 회부터 해서 결승 홈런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 년 연속 챔피언십 시리즈로 이끈 결정적인 홈런으로 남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홈런이 놀라운 진짜 이유는 이게 아닙니다. 바로 홈런을 맞은 투수가 특급 좌완 조시 헤이더였다는 것.
헤이더는 올해 좌타자 상대 피장타율이 일 할 구 푼 삼 리고 통산 피안타율은 일 할 이 푼 사 리입니다. 좌타자 상대로 맞은 통산 홈런이 일곱 개밖에 안 되고 최근 이 년 동안 맞은 장타는 딱 두 개, 작년에 홈런 한 개, 올해 이 루타 한 개입니다. 그런데 그 일곱 개의 홈런 중 하나가 프리먼이었다는 것이죠. 이 홈런은 헤이더가 좌타자에게 내준 포스트 시즌 첫 홈런이기도 합니다. 엘에이 다저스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꺾고 승부를 오 차전으로 끌고 갔습니다. 다저스는 샌프란시스코와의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 선발 워커 뷸러의 역투와 십이 안타를 터뜨린 타선 지원에 힘입어 칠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커리어 처음으로 삼 일을 쉬고 등판한 뷸러는 오 회 일 사까지 일 점으로 막아내며 자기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뷸러의 탈락위기 경기의 이알에이는 일 점 이오, 통산 포스트 시즌 칠십이 이닝에 이 점 오공, 정말 big game pitcher임을 또 한 번 인증했네요. 이제 디비전 시리즈는 샌프란시스코와 다저스의 오 차전만이 남았습니다. 로건 웹과 훌리오 유리아스가 나서는데 웹이 일 차전 같은 호투를 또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뉴욕 양키스가 에런 분 감독을 유임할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이에스피엔의 버스터 올니에 따르면 할 스타인브레너 구단주가 분 감독 체제를 유지하려는 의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분 감독은 세 번의 풀시즌에서 평균 구십팔 승을 기록했고 재임 기간 동안 모두 플레이오프에 나갔지만 월드시리즈에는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올해로 계약이 만료되기 때문에 양키스에서 잡지 않을 경우 다른 팀들의 관심이 뜨거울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무국에서 감독 선임 발표 등은 월드시리즈 이후에 하도록 했기 때문에 분 감독의 거취는 그때 가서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